어, 저희가 오 장을 읽었는데요. 어제 본문이었죠. 사 장 삼십오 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본문이 어 이제 폭풍을 잠잠게 하신 예수님이었죠. 그러니까 왜 그 일이 일어났느냐? 삼십오 절에 그죠? 어, 저편으로 건너가자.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오늘 본문에 이제 이어지는 겁니다. 일 절 어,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 네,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도착을 하신 겁니다. 여기로 오시려고 배를 타신 거죠. 거라사인 지역에 도착한 예수님과 또 예수님의 일행 제자들을 가장 먼저 반긴 사람은 누구냐? 어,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무덤 사이에서 나왔습니다. 무덤 사이. 아마도 마을의 공동묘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왜 이 사람이 거의 공동묘지에서 나옵니까? 왜 이 사람이 마을의 공동묘지에서 노숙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어, 귀신의 지배 아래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 보면 쇠사슬로 매어도 그것을 막 끊을 정도로 그 귀신의 힘이 가득하여서 어, 누구, 누구도 그를 이제 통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과 더불어 마을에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밤낮으로 막 소리를 지르고요. 돌로 자기 몸을 해치는 그런 이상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 동네 주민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가 없는, 어떻게 보면 아주 딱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는 이런 막 귀신 들린 자로서의 어, 보통의 그런 행동들과 좀 완전히 다른 행동을 합니다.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보고 막 달려나와서 절을 합니다. 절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호칭하기를 칠 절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명확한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고백하기 쉽지 않거든요. 당시에 예수님에 대해서 이 정도로 알고 명확하게 부른 사람이 몇 명이나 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그렇게 불렀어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통제를 받지 않았던 그였는데 본능적으로 이제 안 거죠. 아, 이 존재, 예수님이란 이분은 아, 나를 통제하는 분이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기독론적으로 아주 완벽하게 예수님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다라고 말하고 그 앞에 엎드렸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면 귀신처럼 잘한다 그러는데, 예, 오늘 본문이 딱 그렇습니다. 귀신이 귀신처럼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아, 이 귀신은 예수님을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음을 알았고 그저 간곡하게 자신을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막 간청을 합니다. 물론 사람 몸에 들어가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 청을 들어줄 수는 없죠. 예, 들었을 수가 없기 때문에 팔 절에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외칩니다.
근데 그 귀신이 자신을 소개합니다. 나의 이름은 군대입니다. 이름이 군대라는 것은 그만큼 규모가 크다는 거겠지요. 어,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말라라고 간구하면서 차라리 돼지에게 들어가게 해달라. 예수님께서 또 그렇게 하도록 허락을 하십니다. 그렇게 들어간 어, 돼지의 수가 거의 이천 마리나 되었는데 이 돼지들에게 들어가서 이 돼지들이 어떻게 됩니까? 바다 비탈로 향하여서 바다에 빠져가지고 몰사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러면 원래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십오 절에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자, 이 일로 인해서 어, 원래 귀신 들려서 힘들어했던 괴로웠던 자는 정신이 온전해졌고 그, 어, 그 결과로 이제 옷을 이제 제대로 입, 갖춰서 입게 됐습니다. 정신이 온전해졌지요. 만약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 귀신 들렸던 자가 내 가족이었다라고 한다면, 어, 그에게서 귀신이 떠나가고 정신이 온전해졌다면 그것을 지켜보는 가족으로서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정말로 감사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 이 동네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귀신 들렸던 자는 가족이 아니었나 봅니다. 오히려 그가 정신이 온전해진 것이 그들에게는 불편한 일, 또 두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반응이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냥 그렇게 놔두지, 그 사람 그냥 그렇게 놔두지, 왜 괜한 일을 하셨느냐라는 식으로 반응을 하는 겁니다. 어쩌면 거꾸로 말하자면 어, 말씀에서는 이 한 사람이 귀신에 집힌 사람이라고 나와 있지만 한 번 더 생각을 한다면 어쩌면 마을 사람 전체가 귀신에 사로잡혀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어서 무덤 사이에 노숙했던 자가 온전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께 감사하거나 환영하지를 않았고 오히려 떠나라고 했습니다. 왜 우리를 불편하게 하느냐. 이는 예수님이 거라사에 도착해서 처음 귀신을 귀신 들린 자를 만났을 때 귀신 들린 자의 반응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나를 괴롭히지 말고 떠나라. 마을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단지 자신들의 삶에 균열을 일으키는 귀찮고 위험한 인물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곳을 떠나셨지만 군대 귀신에 사로잡혔던 어, 그랬다가 회복된 자는 그 지역에 남아서 예수님이 하셨던 놀라운 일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가 따라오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그곳에 남겨두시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자, 이 거라사 지역이라는 곳은 유대인 밀집 지역이 아닌 이방인 밀집 지역입니다. 이전 마가복음 사 장까지 사역했던 곳과는 완전 그 분위기가 다른 곳이죠. 유대인들은 돼지를 어떻게 했죠? 예, 먹지도 않고 가깝게 하지도 않고 부정한 동물로 여겼지만 이 거라사 지역은 달랐습니다. 예, 돼지는 중요한 식품이었고 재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정한 유대인들이 생각했을 때 그 부정한 돼지보다도 더 부정하게 취급받았던 귀신 들린 자, 게다가 그는 부정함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무덤가에 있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온통 부정함의 총집합소였습니다. 그런 곳을, 그런 자에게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배를 타고 찾아가셨습니다. 그 사람에게 정말 복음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더 절실하게 복음이 필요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그곳을 가신 겁니다. 자, 우리가 배 타고 건너가야 할 복음의 불모지는 어디입니까? 내 가족이 될 수 있고 직장 동료 또 이웃이 될 수 있겠습니다. 믿는 사람들 간의 교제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복음을 모르고 때로는 이렇게 극렬하게 거부하는 이들에게 우리가 다가가서 그들을 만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손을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이 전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경제적인 논리로는 이천 마리의 떼, 돼지떼가 죽는 것보다 원래 귀신 들려 있던 자가 귀신 들린 채로 무덤가에 살아가는 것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맞다. 요즘처럼 이렇게 각박한 모든 것을 경제적인 논리, 돈의 논리로 이야기한다면 돼지떼 이천 마리 살려두고 그냥 그 사람 돼, 그 사람이 그냥 귀신 들린 채로 지내는 것이 동네 경제에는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논리에는 안 맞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귀신에 사로잡힌 자를 해방하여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한 영혼을 주의 자녀로 삼을 수만 있다면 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과 재정과 힘을 아끼지 않고 투입하는 세상의 경제적인 논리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논리를 분명하게 우리 마음 가운데 품는 우선순위가 분명한 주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파괴하고 죽이는 부정한 세상이지만 우리가 용기 내어서 예수님을 본받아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사역을 함께 해 나아가는 참된 주의 자녀들, 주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권명애 집사님 가정, 남편 자녀 구원, 주님과 동행함으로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조종문 성도님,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가족들 건강과 평안 주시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환우들의 건강 회복, 또 이번 주 시작되는 목장 모임을 위해서 주 우리 토요일에 있을 우리 초등부 겨울 성경학교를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아뢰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